25살에 처음 연애해서 지금까지 보고 느끼며 이 연애라는 단어를 보는 시각이 정말 시시각각 바뀌는 것 같아. 모든 남자들도 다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단순히 20대일 때 여자를 바라봤던 눈, 30대 때 돼서 여자를 바라보는 눈이 다르다. 뭐 그렇게 이해하셔도 되는데 좀 깊게 얘기하면 그걸로는 설명이 좀 부족하다. 확실히 30대 남자의 몸으로 느끼면서 짧게는 뭐 근래 유튜브도 운영해보면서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고 느끼고 뭐 제가 느낀 것도 있고 거기서 또 달라지는 특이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제가 뭐 30대 남자로서 보는 뭐 연애 이야기가 맞지만 어디까지나 뭐 결국 제가 남자들을 대표할 수 있는 표본은 아니잖아요. 엽떡 개인이 나이 36 먹고 생각하는 요즘 연애의 느낌이 이런 거인가 보다 정도로만 들어주세요. 오늘 영상은 정말 객관성 0%, 주관성 100%라는 점, 다 하나도 맞지 않는 견해임을 반드시 염두에 두고 봐주세요. 라고 말하면 평소에는 객관성 있는 것처럼 느껴졌겠지? 아무튼 물론 세대를 연 단위로 말하면 우리가 서서히 바뀐 거겠지만 보통 우리 90년대생 기준으로 우리들의 부모님은 대부분 어땠나요? 네, 당연한 억측이겠지만 자유연애로 서로 정말 너무 사랑해서 결혼하고 우리를 낳으신 분 생각보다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 다 현실적인 이해관계에서 그 시대엔 여자가 사회적으로 남자보다 인정받기도 어려웠고 상당수 많은 부분 남자에게 그런 걸 의지했어야만 하는 시대였잖아요. 여자가 뭔가 주장을 펼치고 자기 기준대로 사회생활을 하기가 어려워서 때가 되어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냥 당연히 해야 되는가 보다 정도로 퀘스트 마냥 했을 것 같은 분위기가 많았을 것 같거든. 제 말의 워딩이 좀 세고 불쾌하셨다면 죄송합니다. 그런데 아무튼 우리를 최대한 잘 키워야 하니까 부부간의 사랑도 부족하고 어쩔 수 없이 결혼했어도 나름 노력하면서 지금의 시대에 우리가 어른이 될 수 있게 부모님들이 키워낸 케이스가 많을 거란 얘기죠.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런 부모님들의 고충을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요. 우리는 어느 순간 우리도 모르게 아, 우리 부모님도 당연히 서로 좋아했을 때가 있었고 지금은 그냥 너무 오래 붙어 있다 보니 그냥 그게 표현이 부족해진 거지 진짜 이 사람이랑 평생 가고 싶다는 사랑이 무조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막연하게 우리가 했었지 않나요? 크고 나니까 또 좀 보이는 게 있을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 우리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결혼을 다들 그때 많이 하셨는데 왜 우리는 그 사람들처럼 안 되지? 요즘은 좋은 남자 여자 만나서 결혼하기 어려운 세상이 되어버렸다. 이 정도로만 이제 인식이 멈추는 거야. 그런데 사실 그 이면에는 당시 결혼이란 살기 위한 하나의 반필수 퀘스트였고 선택이 있었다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결혼도 많았을 거야. 그 과정에서 당연히 사랑의 부재가 있어도 의무였기 때문에 버텼던 케이스가 많은 결과물이 우리였던 시대 아니었을까요? 지금은 더 이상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 집안 수조에 따라 출발점이 다른 거지 남자라고 해서 여자라고 해서 사회적인 능력의 차별은 사실상 거의 없잖아요. 개개인의 능력에 따라 차별이 있을 뿐이지. 여자도 능력이 좋으면 인정받을 수 있는 시대란 말이야. 웬만한 데서는. 이게 뭘 뜻하는 거야? 내 자유연애가 쌉 가능한 시대가 우리들한테 개국공신 마냥 처음으로 열린 느낌이야. 실시간으로 남자 여자 원하면 언제든지 내용을 주고받을 수 있는 휴대폰이란 것도 있죠. 지금 20대들은 공감 못하겠지만 라떼 우리가 20대 초반 때는요, 썸 타는 사이에 문자 주고받았어요. 여러분들 그 카드 내역서 날라오는 말풍선 그거 있지? 그리고 요즘은 뭐 문자도 받는지 안 받는지 일 사라지고 안 사라지고가 있긴 있는데 라떼는 그런 것도 없었어. 얘가 연락을 확인했는지 안 했는지 일십 안 일십이란 개념이 없었던 최암흑기 시대였단 말이야. 제 나이 기준으로 20대 문자에서 카톡으로 신문물로 이제 넘어가면서 페이스북, 인스타를 거치면서 지금의 연애 시대가 열린 거거든. 그리고 그때는 유튜브의 시대가 아니었어. 연애 유튜버 이런 거 당연히 있지도 않았지. 내가 연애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연애 서적 같은 거 막 블로그 가서 남자가 반드시 여자에게 지켜야 하는 10가지 이런 개짜치는 거 봤단 말이야. 남자는 여자가 말을 안 해도 눈치 채주는 걸 좋아한다. 좋아하는 여자의 머리를 항상 쓰다듬는 버릇이 있다. 이런 미신들이 난무하는 낭만 넘치는 세월이 있었습니다. 이런 걸 거치면서 우리가 남자 여자 연애를 논할 때 카톡 텀이 어느 정도 있어야 관심이 있는 거고 인스타 스토리를 받니 많이 하는 기준으로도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을 재보려고 하는 시대로 넘어온 거야. 계속 테크놀로지화가 되면서 연애를 알아보는 방법, 그 요소마저도 계속 뭔가가 더 첨가가 되고 바뀌어. 그런데 여러분, 물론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이런 게 있다고 혹은 다른 연애 유튜버 분들 본다고 제 영상 본다고 연애가 쉬워졌습니까? 무수한 게 변했다고 한들 아마 어려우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하거든요. 앞선 우리 90년대 부모님 기준으로 자유연애로 잘 되기 어려웠었지만 그때는 또 그런 환경 때문에 자유연애에 대한 우리들의 지식이 많이 부족했고 부모님들은 우리에게 그걸 알려주기 힘든 분들이 많았을 거야. 우리는 자유연애가 무난하게 될 수 있는 시대에 거의 스타트점 어딘가에 있는 거 아닐까요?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이 덩그러니 그냥 앉아있는 거야. 그리고 연애를 잘하는 어떤 지식이 있다고 한들 안다고만 될 게 아니잖아. 그럴 만한 실질적인 뭐 타고남, 노력 다 필요하고 그거 이상으로 느끼고 경험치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조차 깨닫는 사람이 별로 없어. 제가 수없이 고민하고 남자 여자의 연애에 대해서 현재 정의 내리고 있는 그 정수 같은 의미는요, 내가 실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무언가의 결과가 이성에게 매력을 어필하는 중요한 요소야. 이건 내가 무수하게 보내는 일상 속에 항상 염두해야 하고 이 어필이 될 수 있는 매력을 만들려고 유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고 남자 여자가 만났을 때도 아잉 좋아 도파민 마음만으로 머물러 있을 게 아니라 계속 이 사람에게 괜찮은 사람이기 위해 스스로 계속 항상 노력해야 한다. 그리고 이 노력이 모든 사람에게 통하지 않는다. 사실 이 모든 사람은 사바사고 사람 마음에 정답이라는 건 없다. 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잘 보면 내 영상은 이 주제를 크게 벗어나지 않아. 누구도 이런 걸 대놓고 알려주는 사람이 저도 없었고 아마 여러분들 다수에게도 없었을 걸로 추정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다수의 사람들이 사랑이란 건 막연한 운명, 내가 생각하는 잘생기고 예쁜 사람 중에 어딘가 서로가 노력하지 않아도 퍼즐 조각 맞는 것 마냥 어딘가에는 있겠지, 여기에 갇혀 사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 뭐 저 역시 그랬고. 그런데 우리 현실은 어땠나요? 결국 다 끼리끼리 만나고 내가 이성 있는 공간에 다가가지 않고 방에만 틀어박혀 있으면 아무것도 생기지 않는 현실만 느끼지 않았나? 연애를 해도 처음 서로 좋다고 애정 표현 많이 하고 평생 같이 있을 것 같아도 그거에 취해서 현생을 돌보지 않거나 상대방의 감정과 입장을 헤아리지 않으면 얼마나 사랑하든 결국 박살나는 경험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상처로도 남아있겠죠. 사랑이란 건 이렇게 부지런하지 않고 자신을 돌보지 않으면 시작도 유지도 힘들다는 사실을 내가 발벗고 나서야 경험으로 알 수 있는 건데 이걸 알려고 안 해, 다들. 그냥 편하게 어딘가에 연애 지식, 남자한테 잘해주면 남자가 질려한다, 밀당을 해야 된다, 빨리 스킨십을 허락하면 남자가 쉽게 본다, 그래야 나를 진중하게 생각한다, 여자는 퍼주면 호구로 본다 같은, A면 무조건 B다 같은 고통 없이 상처 없이 답을 빨리 내리려니까 연애가 어려운 거야. 원래 어렵지만 더 어렵게 만드는 거야. 이게 더 돌아가는 거야. 제가 요즘 많이 드는 예시라서 좀 중복되는 느낌이 있지만, 잘해주면 호구로 본다 라는 연애 지식. 상대방이 애초에 내가 남자 여자로서 승에 차지 않았어. 근데 내가 잘해주려고 마음 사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그걸 원하지 않았던 거겠지. 그런데 그 사람도 외로워서 그냥 그걸 내가 해주는 호의를 마음 안정제로 이용한 거야. 나는 이 사람이 내가 노력해서 바뀌는 줄 알았어. 받아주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사람이 배가 불러가지고 나한테 당연하듯이 받으면서 심지어 나중에 날 깠어. 지 마음에 드는 사람 나와서. 겉으로만 보면 잘 해주다가 호구된 게 맞죠. 근데 내가 열심히 이 사람에게 마음에 들려고 연락도 내가 더 많이 했을 거고 선물도 줬을 거고 시간도 썼을 거고 내가 할 수 있는 헌신을 최대로 했겠지. 그런데 내가 베푸는 무언가에 돌아오지 않고 공허해. 이게 그냥 내가 호구 마냥 잘해줘서 팽당했다라고 결론 지을 수 있는 거예요. 남자 여자에 대한 도파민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행동해놓고 거기에 따른 내 보상이 안 오니까 상처를 그냥 받은 거야. 사실 우리는 여기서 내가 그 사람이 마음에 들었을 때 매력이었으면 상대도 그런 사람을 찾을 것이다라는 것까지 부정을 하면서 나도 그런 매력이 있기 위해 귀찮은 자기관리, 성실하게 삶을 대하는 태도가 필요했는 걸 알았음에도 외면했을 거야. 연애를 막상 해도 내가 감정이 안 좋다고 이 사람을 헤아리지 않고 기분 그대로 속상하다고 서운하다고 다 풀어버리는 실수도 많이 했죠. 연인이라면 특수한 관계니까 본 감정을 숨기지 않고 보이는 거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제 생각은요, 사랑과 연애도 사회생활의 연장이에요. 그게 좋은 애인, 가족이라는 비즈니스로 가려면 계속 서로 눈치를 보고 이해해보려 하고 내가 이 사람을 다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리고 상대방도 나를 그렇게 생각하는지 성적인 끌림을 배제하고 볼 수 있는 사리분별도 필요하고요. 정말 고민할 게 많은 거예요. 부지런해야 돼. 저는 자유롭게 연애할 수 있는 이 세상에서 사랑이 기반된 연애라는 건 그냥 존나 어렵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 어려운 거야. 진심으로. 어려워야 좋은 연애라고 생각해. 그리고 대부분에게는. 뭐 정말 간혹 천생연분 마냥 내가 좋은 게 네가 좋은 거고 네가 싫은 게 내가 싫은 거다 같은 미친 하늘이 내려준 파트너가 있긴 하겠지만 솔직히 난 이런 남녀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좋은 남녀가 연애를 한다는 건 뭐 사실 원래 운빨이 좋아야 하고 노력도 많이 해야 되는 거 이거야. 이걸 빨리 깨닫는 사람이 그나마 처음 도래하는 자유연애 시대에 좋은 사람을 잘 만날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이 본질을 잊고 30대 들어서 남자 여자들이 난 이런 거 좋고요, 이런 거 싫고요, 나한테 자상하게 해주는 게 좋고요, 줄줄 자기가 만나고 싶은 리스트만 생각해. 그 사람을 만나서 난 그 남자 여자에게 뭘 해줄 수 있는데 그 뭘 해줄 수 있는 존나 힘들고 어려운 고행길은 말 안 해. 생각도 하기 싫어해. 뭐 이 정도 예쁘고 착한 여자 만나고 싶다.
그 이쁘고 착한 여자를 만나서 그 정도 스펙의 남자의 매력을 유지하려면 얼마나 많은 노력의 결과물이 있어야 되고, 여자한테 이 바쁜 와중에도 자상하고 다정할 수 있는 태도로 빙빙 돌아서라도 대화를 하려는 노력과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걸 생각을 안 해, 남자들이. 다정한 육각형 훈남 만나고 싶다는 여자들. 그 훈남이 그 모습이 되기까지 얼마나 비틀고 노력했는데, 그게 그 남자에게 어쩌면 나보다 더 소중한 거라고 생각할 확률이 높은데 그걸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걸 곱게 받아들이려면 여자도 엄청난 경험과 노력으로 느끼면서 자기 인생의 소중함을 느낄 정도의 중요한 자기 인생이 있어야 한다는 것도 아시나요? 이거는 졸라게 진짜 귀찮고 어렵게 살면서 쟁취할 수 있는 것들이야, 보통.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남자 여자는 사실 원래 난이도가 어렵고 힘든 게 맞아요. 쉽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애초에. 물론 제 방 시청자분들 다 훌륭하시고 노력하시는 남자 여자분들이지만 심지어 저조차 조금만 까딱 생각 잘못하면요, 나도 이런 이런 조건의 여자 만나고 싶다 이 생각에 나도 갇혀버려. 내 주제는 파악 안 하고 내가 그 사이 갖춰야 할 소양과 하루하루 삐뚤어지지 않게 신경을 쓰려고 저는 노력하거든요. 나름 뭐 지금에 감사하자. 하지만 그 감사함을 누리려면 하루를 최선을 다해야 되는 기본 전제가 깔려야 한다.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고 깨달았다 생각해도 절대 그게 다일 리가 없다. 내가 계속 노력하고 생각하고 부지런하게 짱구를 굴려야 되는 이유인 거야, 이게. 내가 아무리 알아도 아는 게 아니에요. 원래 인생, 연애는 어려운 거예요. 알면 알수록 모르는 게 더 많은 거고, 항상 내가 간과하고 모르는 게 있다. 그걸 계속 느끼기 위해서라도 난 생각하고 움직여야 된다는 태도를 유지하려고 저는 노력해요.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비틀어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 거고, 저처럼 노력을 똑같이 하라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뭐 많이 노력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만큼 사랑, 연애에 있어서 이거 행동, 이런 말 하면 이건 이런 애, 저런 애, 이런 마음을 판단하는데 참고를 하는 건 좋아요. 제 말을 듣든 다른 분의 말을 듣든. 근데 상대방이 카톡 답장 나한테 없으면 관심이 없는 거다 가 아니라, 그럴 수도 있지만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니다. 더 다각도에서 볼 수 있는 통찰을 지니기 위해서 이 순간에 매몰되지 말아야지. 한번 내가 만나자고 해볼까? 같은 아주 사소한 판단부터 시작하는 거야. 여자는 결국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에게 간다. 이 말이 아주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걸 그냥 이렇게 쉽게 답을 내리면 안 돼요. 그 능력과 돈을 갖추기 위해서 남자가 얼마나 노력하고 인고의 생활 동안 많은 걸 느껴서 겉과 속이 매력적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멋지고, 그 과정의 모습을 꿰뚫어 보는 여자가 있어서 그냥 능력 있는 남자를 좋아하는 결과물이 생기는 거야. 물론 능력하고 돈만 보고 하트표 띄우는 여자도 있죠. 근데 이제 내가 아는 게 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뜻에서 예시를 든 거야. 연애란 건, 사랑이란 건 여러분이 아는 남자 여자 행동으로 아는 그런 진심도 포함이지만 충분히 사바사라는 이유로 다른 의미도 내포할 수 있어요. 이걸 항상 인지하려면 우린 게으르면 안 돼요. 그냥 남자 여자 지금 당장 좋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잘 되겠지가 아니란 말이야. 항상 자기 자신을 가꾸고 내가 움직이면서 노력하고 파악하고 이해해보려고 하면서 자세를 계속 가지면서, 사랑은 원래 항상 어렵고 노력해야 되고 내가 부지런해야 되구나. 그렇게 해야 좋은 인연을 가질 수 있는 입장권 티켓을 가진다는 본질을 한 번 더 곱씹어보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장황하게 헛소리를 좀 해봤습니다. 제가 말 안 해도 연애 시장은 뭐 알아서 잘 돌아가겠죠. 여기서 또 나오네. 중요한 건 기대하지 않는 마음. 중요한 건 기대하지 않는 중기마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 최선을 다하고 그럼에도 결과가 안 나오면 그냥 포기하는 거고. 그래서 결과가 나오면 잘 되는 거야. 근데 그 기본 태도가 되는 유지는 내가 항상 발버둥 치면서 그게 겉으로 드러난 자기관리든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깊은 생각이든 꾸준히 하고 있어야 된다. 몸이든 마음이든 게으르지 마세요.